문서 수용성 인복인 인성이 없는 무인성 사주 정확하게 보는 법. 인성은 수용하고 귀담아 듣는 심리이며 식상은 표현하고 내보내는 심리입니다. 식상을 인성으로 제어하지 못하면 아웃풋은 되는데 인풋이 잘 되지 않아서 말과 표현에 대한 필터가 없기 때문에 언행으로 인한 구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인성은 과거에 머무르고자 하는 힘인데 인성이 없으면 싸우거나 연인과 헤어지더라도 금방 잊고 새로운 일에 몰입하는 경향이 강하며 본인이 눈으로 확인한 것만 믿습니다. 또한 관인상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직장 또는 남자 자녀와의 소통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힘이 약하니 애정결핍이 생기기 쉽습니다. 무인성은 문서운이 약하고 본인 고집이 강해서 기회를 놓치기도 하니 항상 열린 사고를 해야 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신청 부탁드리며 세세한 종합사주 관상 손금이 궁금하시면 프로필 링크를 참고해주세요.